안녕하세요. 요한계시록과 세계사 서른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십사만 사천 명이 실제 역사 속에서 등장한다는 사실을 알아보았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언급된 십사만 사천 명이라는 숫자는 예언이 성취되는 현장에서 특정한 시점에 등장하는 수입니다. 천구백십 년 한반도가 일본에 의해 강제 병합되어 식민 통치가 시작되었습니다. 일제가 조선을 억압하고 본격적으로 교회를 탄압하기 시작한 사건이 천구백십일 년에 일어난 백오인 사건입니다. 이 시기에 한국 장로교 교인 수가 십사만 사천 명이 되었습니다. 이는 한국장로교총회 회의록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듬해인 천구백십이 년 구월 일일 한국 최초의 장로교 총회가 결성되었습니다. 일제에 의한 한국교회 탄압이 계속되었음에도 한국교회는 나날이 발전하였습니다. 날짜 변경선, 해 뜨는 곳에서 가장 먼저 아침을 맞이하는 나라, 그것은 바로 한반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시아의 일곱 교회와 한국교회와의 연관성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과 세계사 제사 장 제오 절. 아시아의 일곱 교회. 요한계시록은 아시아의 일곱 교회에 전하는 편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국 장로교회의 교인 수가 십사만 사천 명에 도달되었던 해는 천구백십일 년입니다. 이때의 한국교회는 행정구역과는 달리 전국을 일곱 지방으로 나눈 일곱 노회를 결성하였습니다. 전라노회, 경축노회, 황해노회, 경상노회, 남평안노회, 북평안노회, 함경노회로 편성되었습니다. 이는 의도적으로 칠이라는 수에 맞추려고 한 것이 아니라 교인 수와 지역의 크기에 따라 각 노회의 규모를 균등하게 나누는 과정에서 취해진 결과인 것입니다. 여기에서 보면 전라노회와 경상노회, 함경노회 등 전라도와 경상도, 함경도에 각각 하나의 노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평안도에는 남평안노회와 북평안노회로 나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에는 남한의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에 가장 많은 교회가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일제강점기 당시에는 경기도와 충청도를 합해서 경축노회가 형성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를 보건대 그 당시 북한의 평양을 중심으로 기독교인의 수가 상당히 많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아시아의 일곱 교회도 일곱 개의 특정 교회를 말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지방을 일컫는 교회에게 편지하였던 것입니다. 공교롭게도 한국 장로교회 최초의 노회가 수립된 천구백십일 년에 전국의 행정구역의 수와는 다르게 일곱 지역으로 나누어 일곱 노회가 수립된 것입니다. 이는 요한계시록이 보내진 아시아의 일곱 교회와 그 수가 일치하는 것입니다. 매우 놀라운 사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역사가 하나님께서 미리 계획하시고 성취시키신 것이라면 이 숫자까지도 일치시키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유난히 칠이라는 숫자가 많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한국 장로교회에서 천구백칠 년 구월 최초로 안수받은 한국인 목사의 수도 일곱 명이었습니다. 방기창, 서경조, 양전백, 한석진, 이기풍, 길선주, 송인서, 이 일곱 명은 모두 한국인으로 당시 조선에서 선교사들의 지도 아래 신학교육을 받고 안수받은 목사들이었습니다. 이들을 안수한 기관은 조선 예수교 장로회 평양노회였고, 이는 한국 최초의 장로교 노회이기도 합니다. 네가 본 것은 내 오른손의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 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요한계시록 일 장 이십 절. 한국 장로교회에서 최초로 목사가 된 사람들이 모두 일곱 명이었습니다. 일곱 명의 교회 사자인 것입니다. 한국 장로교 최초의 노회 수도 일곱 노회로 구성되어 이 칠이라는 숫자와 일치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요한계시록과 예언서에는 예언이 성취되는 현장이 해 뜨는 동쪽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해 뜨는 동쪽에 위치하고 있는 곳, 한반도에서 예언이 성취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사 절에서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서 인침받은 사람의 수가 모두 십사만 사천 명이라고 하였습니다. 한반도 역시 고대 삼한 시절부터 열두 개의 소국이 연합하여 하나의 정치 공동체를 이루었습니다. 이와 같이 이스라엘과 한반도의 역사는 쌍둥이처럼 닮았습니다. 예언이 기록된 곳이 팔레스틴의 이스라엘이라면 그 예언이 성취되는 곳은 동방의 이스라엘 한반도인 것입니다. 천구백칠 년 구월 평양노회에서 한국장로교 최초로 일곱 명의 목사가 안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십일 년에 한반도 전역을 일곱 구역으로 나누어 일곱 노회를 설립하였습니다.
일곱 명의 목사는 일곱 교회 사자입니다. 일곱 노회는 아시아의 일곱 교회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한국 장로교 최초의 총회가 열렸던 천구백십이 년에 또 어떤 놀라운 역사적 사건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성경역사교실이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요한계시록과 세계사 강의를 계속 들으실 수 있습니다.